조선시대 소금을 굽는 동이가 있었다는 마을. 큰 염전의 호수라는 뜻을 가진 이곳은 용호동입니다.
어, 여기 또 골목을 따라오는데 난데없이 시장이 나옵니다. 아, 재래시장 같은데요. 도시 속에.
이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용호 이동 골목시장. 좁은 골목 안에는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각양각색의 상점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야, 여기는 또 천막으로 된 되게 이쁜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예.
뭐 하세요, 지금?
뭐야, 내 일하지요?
아, 뭐 하시느라 무를 씻으세요?
옷이가 팔라 그러지요.
아, 팔려고요. 장사는 잘 되세요, 여기?
잘 돼요.
아, 얼만큼이요?
잘 돼요. 아이고, 야들아, 장사 잘 되는데, 장사 잘 되는데 어디 있노?
아,
장사 잘 되면 뭐 다 좋지만은 그래 되나 어디? 아따, 몰라. 아이, 일하는 걸 일일이 다 찍어가려고 그러는데. 할매 잡아가라 그러면. 아이고, 잡아갈 사람만 있거든. 내 잡아도 밥 좀 미더라. 아따, 내 죽겠다 이랬다. 밥도 많이 먹어야 돼. 작게 먹으면 안 된다 그게 나는. 아니, 밥을 몇 번 먹는데. 아, 밥도 많이 먹어.
억척스럽게 살아온 할머니의 지난 날들은 이곳 골목시장 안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뭐하래 자꾸 찍어사노?
<laughs>
괜히 그것도 참말로.
예. 할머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디다 어디다 갖다 어디다 갖다 주라 그래.
예. 많이 파세요. <laughs>
부산광역시 남구 용호동. 시원스레 뻗어있는 골목 한켠에 정겨운 이름의 이발소가 반겨주네요.
초원입니다. 이름이 도시 속의 초원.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밖에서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안에 살짝 들어봤는데 역시 이거 옛날 그대로인 것 같은데 제 느낌에는.
옛날 그대로.
예, 몇 년이나 되셨어요?
한 사십 년.
사십 년이면 거의 뭐, 예, 그런 것 같네요.
생긴 지는
이거 한, 이것도 그럼 사십 년 전 그대로죠?
예.
야, 이 파란 물조리개 이거 진짜 오래 본다. 이거 물 주는 거 아니고 사람 머리에. 이야, 왜 요즘 편리한 거 많은데 그거 쓰시지 이거 계속 쓰세요?
그게 정이 들어가지고.
아, 정이 들어서. 이 빨래판은 뭐 하는 거예요?
빨래판이야. 그 수건도 빨고 내 빤스도 빨고.
빤스! <laughs> 그렇죠, 빤스. 빤스도 빨아야죠. 빨아야 깨끗해지니까. 야, 여기도 또 있네요. 이게 회색.
그렇지, 예.
야, 이건 보세요.
오래 오래 쓰고.
여기 막 다 깨져가지고 기워 놓으셨는데.
옛날에 쓰고 그 깨져가지고.
예, 잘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거 오래 보존해야 돼요, 선생님.
안 버리면 내 죽을 때까지 가지고.
예, 예.
사십여 년이란 시간 동안 동거동락해왔기에 어느 것 하나 쉽게 버릴 수가 없다고 하네요.
이 싹 감아야 돼. 이 감아야 돼. 이거. 싹 감아가지고 해야 돼.
낡은 테이프를 넣자 흥겨운 애창곡이 이발소 안을 가득 채웁니다. 세월도 흐르고 세상도 많이 변했지만 시원하게 머리를 감겨주던 이발소 사장님의 세심한 손길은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진짜 이게 요즘까지 쓰고 있으니까 신기합니다, 선생님. <laughs>
초여름의 열기가 가득한 용호동. 골목 안에도 여름 준비가 한창이네요.
아이고, 선생님 뭐 하세요, 여기서?
예, 얼음 이게 어, 판매하기 위해서 자르는 겁니다.
아, 요즘도 이거 톱으로.
아, 어차피 이게 밑에는 안 잘리니까 서브, 수동으로 잘라야 돼.
야, 예. 아, 지금 얼음을 꺼내가지고 지금 바로 자르고 계시는 거야.
예.
여기는 안에는 그럼 얼음 들어있고요.
얼음 저장, 저장하고.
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진짜.
예.
이야, 야, 여긴 또 완전 여름 나라네요. 여기 안에가, 아, 이렇게 쌓여 있구나. 야, 이거 보세요. 막 얼음이 막 다다다다 떨어진다, 이거. <laughs> 선생님, 더울 일은 없겠어요. 그쵸?
아, 그래도 땀 많이 흘립니다.
아, 얼음 자르느라고.
<laughs> 예.
<laughs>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거, 이거. 야, 야, 팥빙수네요, 팥빙수. 이거, 와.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그냥 물 마시긴 하지만 팥빙수 같아요.
쓱싹 쓱싹 얼음 가는 소리가 들리면 어김없이 모여들었던 동네 아이들.
고사리 같은 두 손으로 받아낸 작은 얼음 조각은 한여름 더위를 식히기에 충분했습니다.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는 물에 젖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
야, 얼음이라는 글자 자체도 너무 이쁜데 여기 옆에 보시면 가그름 같이 생긴 진짜 조그만 골목이 또 나오네요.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야, 진짜 딱 팔 길이도 잘 안 돼요. 그림자도 너무 이쁘고요.
한 사람이 지나가기에도 벅찬 좁은 골목 끝에는 어떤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야, 이렇게 좁은 골목을 나왔는데 갑자기 생각보다 큰 골목이 나왔어요. 아, 그리고 저기는 어, 할머니 계시네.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
아, 저희 골목 나오는데 이 천막이 쳐져 있어가지고 할머니 만드신 거예요?
아, 와요.
아니, 그냥 신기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아, 아, 나는 이날 평생 하동서부터 이 평생 이래놓고 살다가 요리 저 왔어.
아, 아, 하동에서부터?
응.
아, 이거 지금 할머니 가게네요, 그러니까.
그 집 없는 달팽이가 이래놓고 살아.
아, 아, 그 달팽이라는 말도 너무 이쁘다.
<laughs> 집 없는 달팽이가 내 집이 없지 뭐.
예.
너무 집에 살면 집 없는 달팽이라 그기라.
아, 제가 여기 자리가 욕심이 나서 한번 앉아봐도 될까요?
<laughs> 앉아가 찍어라.
<laughs> 예.
어, 어.
야, 여기 어떤 느낌일까?
참.
저도 할머니랑,
<laughs>
이야. 그래도 의, 의외로 <laughs> 되게 아늑한데요, 할머니 사진 한.
아이고 날로 원래 지금.
아.
나 찍게 마.
고층 아파트 아래로 새초롬이 자리한 할머니의 가게. 한평 남짓한 공간이지만 할머니에겐 더할 나위 없이 아늑한 삶의 터전입니다. 쌍둥이 마냥 똑같은 모양의 집들이 줄지어 있는 용호동 골목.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야, 여기는 밖에 시계가 달려있네요. 어, 저기 또 있네. 하나, 둘, 셋. 야, 시계가 네 개. 이렇게 바쁜 세상에 시계를 이렇게 정확하게 잘라 놓으라는 의미인가? 여기는 몸무게 줄이는 곳. 정말 센스 있으시다, 이 집. 화장실이라서 그냥 지나갑니다. <laughs> 야,
주인장의 기발한 재치가 묻어나는 마당을 지나자 옥상으로 통하는 좁은 계단이 이어집니다.
좁다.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야 되겠다. 좁다, 좁아. 으아.
야, 여기 오니까 뭐 전망이 용호동이 다 내려다 보입니다. 이 집은 옥상 위에 지붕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이거는 단열 때문에 해놓은 건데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삼각형의 지붕들 너머로 개발공사가 한창입니다. 고층 아파트를 울타리 삼아 섬처럼 남아있는 이곳. 머지않아 이 모습도 기억 속의 한 조각으로 남게 되겠죠.
이거 보십시오, 새. 야, 정말 희한합니다. 여기 집 전체가 새 집이네요, 새 집. 자, 한번 잠시 들어가 볼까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지나가다가 그냥 들렀는데 이 온통 새예요.
예.
어, 여기도 새가 있네요.
이건 제가 차, 차에.
아, 야, 스케일링을 다 해주신다, 새가.
예. <laughs>
근데 얘가 쟤한테 올까요?
한번 오라 그래봐요.
어우, 일로 와, 안녕. 안녕, 안녕. 오, 옵니다.
<laughs> 얘, 얘가 목소리를 금방 들었어.
이야, 예, 저랑 이제 살짝 친해져서, 그쵸?
이제 목소리를 들려주니까는.
야, 일로 와. 야, 선생님, 제가 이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봐도 될까요?
예, 예.
여기 위에도 온통 새 집인데,
오늘 이제 알 품고 있어요.
예, 야, 여기도 새 집이 온통 아파트처럼 연결돼 있는데, 이거 보세요. 여기 단독주택에서 나와서 이렇게 새들이 다니는 골목 이쪽으로 내려가기도 하겠죠, 새들이. 야, 저 끝에는 참새들이 있는 것 같아요, 참새. 아, 새들 종류도 무척 많은데, 야, 정말 집안에 이런 게 있다는 게 희한합니다.
딸보다 더한 깜찍한 애교로 아저씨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는 앵무새. 총총걸음으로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나 했더니 시원한 목욕물에 앉아 더위를 식히고 있네요. 마당 한켠에 자리 잡은 아저씨의 보물창고.
여기 이제 먹이가 요거 이제 요거는 잉꼬하고 이제 앵무새고 이제 국수는 사다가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과일로 만든 거 영양제, 비타민 그런 거 이제 과자하고 이렇게 과자를 얘들이 이걸 단 걸 좋아해요. 자, 응.
손수 만든 간식거리며 영양제까지 자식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고 있네요.
제가 술집에 자주 들어가니까 술도 잘 먹, 예, 많이 머리 흔들더라고 이것도.
헉, 술도 어떤 종류로?
이제 뭐 소주 내가 내가 소주 좋아하니까 되게 소주로.
아, 아, 그렇구나. 아, 기특하다.
그래 뭐 그래 나는 이제 친구들은 자꾸 먹이려고 그리고 나는 얘 위장을 생각한다.
예, 예.
이게 돈이 얼마짜리인데. 그래서 <laughs> 그래도 요 앵무새 중에도 사람하고 이제 이런 친하니까는.
<laughs> 음.
마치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
지난날의 추억들과 이웃들의 소소한 일상이 숨쉬고 있는 용호동 골목길.
마치 어제까진 나쁜 꿈을 꾼 듯
굽이진 골목 안에는 사람 사는 구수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말야. 길고 슬픈.